안녕하세요. CK짐 마스터 청기체육관 관장 고동석입니다. 여러분의 20대의 체력 80대까지 쭉 유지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동작 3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작은요, 총 3가지 동작이고요. 12개씩에서 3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어깨, 팔꿈치, 손목 11자 하시고요. 자, 오늘 동작은 첫 번째 동작이에요. 푸시업. 그리고 올려주기. 올렸을 때는 어깨 뒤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느끼시면 되고요. 몸통 틀 때 옆구리에 힘이 들어가는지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는 어느 부위가 자극이 되는지 머릿속으로 느끼면서 생각하면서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총 요거 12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고요. 빠른 개수보다는 제가 오늘 횟수로 한 이유는 빨리 동작을 하기보다는 정확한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개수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속도보다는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너무 급하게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12개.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계신가요? 11, 12. 오케이, 바로. 자, 쉬는 시간은 1분을 넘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 때는 힘들다고 이렇게 계시지 마시고 사용했던 근육을 스트레칭을 좀 해주세요. 왜냐면 일시적으로 혈류가 증가되면 이게 펌핑이라는 게 돼서 상당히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수축된 근육을 좀 이렇게 풀어주는 패턴으로 풀어주겠습니다. 손바닥이 하늘로 향한 상태에서 어깨하고 팔꿈치가 이렇게 일자로 되게 해서 쭉쭉 가슴을 이완시켜 주세요. 자, 되셨나요? 자, 그럼 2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바로. 자, 쉬는 시간. 자, 스트레칭 하시고. 스트레칭 하시고. 자, 개수가 너무 적으신 분들은 20개씩 하세요. 20개씩. 저 따라하지 마시고 더 하셔도 됩니다. 자, 호흡 조절하시고요. 3세트를 다 한 다음에 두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버티기만 해서 그냥 올리기만 하셔도 돼요. 올리기만 하셔도 됩니다. 푸시업 하지 말고 올리기만. 이때 올렸을 때는 제 왼쪽 팔, 오른쪽 팔이 일자로 되게끔, 이게 뼈가 지지할 수 있게끔 일자로 쫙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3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바로. 자, 다 하셨나요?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을 이렇게 바닥에 대시고요. 다리를 뻗고, 자, 발목을 들어 올리면 되겠습니다. 호흡 조절하시고요. 이렇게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팔꿈치 대셔도 되고 여기 손목을 대셔도 됩니다. 손바닥을 대셔도 되고요. 자, 다리 들어 올리기 12개. 자, 준비. 자, 시작. 여덟, 아홉, 열, 11, 12. 오케이. 자, 만약에 이게 들어 올릴 때 잘 안 올라가면 살짝 구부리셔도 돼요. 괜찮으시면 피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들어 올리시면 돼요. 자, 잘 따라하고 계시죠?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버티기만 하세요. 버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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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습니다. 버티기. 자, 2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자, 준비. 시작. 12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자, 호흡 조절하시고요.
마지막 3세트 하겠습니다. 자, 호흡 조절하시고요. 이 운동할 때는요, 호흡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산소 공급이 안 되거나 압이 차면 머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 특히 혈압 있는 분들은 이 압이 오는 운동할 때 상당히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동작 하겠습니다. 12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케이. 자, 다음 세 번째 동작. 다리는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요. 흉추를 피세요. 턱 당기고 바른 자세에서 한쪽 다리 이렇게 뺄 거예요. 하나, 천천히. 둘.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턱 당기시고요. 어떻게 보면 골프 자세죠? 턱 당기고 중심 뒤꿈치 좀 살짝 두시고요. 자, 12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하셔도 돼요. 빨리 하면 운동이 안 돼요. 다섯, 허벅지 내측과 무릎 내측과 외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일곱, 천천히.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바로 자, 쉬는 시간. 자, 호흡 조절하시고요. 손발 한번 털어주시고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3세트. 자, 준비. 자, 준비. 3세트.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하고 계세요. 일곱, 여덟, 아홉. 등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열, 열하나, 열둘. 바로. 자, 오늘 총 3가지 동작을 12개씩 해서 3세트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지금 한 동작은요, 속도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한 속도가 빠르다고 느껴지신다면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